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와 관련해 직업별로 필요한 자료를 설명드리는 코너입니다. 면허가 취소가 돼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중에 전문가를 선임하면 좋겠지만 그럴 비용이 없거나 또는 확률이 적다는 분석에 망설여지는 분들을 위해 나홀로 행정심판 또는 이의신청을 준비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기업 직원의 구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공기업이란 공공기관이 운영하고 경영의 핵심이 되는 기업을 뜻합니다. 취업을 앞둔 사람들에게는 대기업만큼이나 인기가 높은 직업군인 만큼 취업의 문턱이 높기에 면허 취소로 직장을 잃게 된다면 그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 덧붙여 설명하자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공기업으로는 교통공사, 도시공사, 농수산식품공사, 도시개발공사, 환경공단, 철도공사, 시설관리공단 등등 많은 공기업들이 있습니다. 많은 공기업이 있어 종사자가 많은 만큼 음주운전 의뢰도 꾸준히 들어오는 직업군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구제를 위한 준비사항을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본인이 어느 공기업에 소속되어 일하고 있는지 알려주셔야 합니다. 증거 자료로는 본인이 소속되어 있는 공단에서 발급된 재직증명서, 재직증명원, 사원증 등이 있습니다. 이런 명확한 기본 자료가 들어간다 할지라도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의뢰인이 덧붙여 설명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럼 의뢰인과의 상담을 통해 얻은 업무사항을 전략에 포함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그간 진행해온 유사 사례를 토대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공기업에 종사하고 있기에 공공의 이익을 위해 일하고 있음을 보여줄 수 있는 자료들이 필요합니다. 공기업은 대개 현장으로 가서 직접 조사를 한 후 보고서로 마무리 짓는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때문에 현장 이동이 많다는 점을 충분히 보여주셔야 차량 유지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자료로는 업무용 차량 사진, 차량 출장 명령서, 여비 지출 결의서, 차량 운행 일지, 유류대 지원 내역 등이 있습니다. 이런 자료를 회사에 요청하면 제 음주운전이 탄로나지 않을까요? 공기업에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고민해 볼 사항인데요. 가령 업무용 차량 사진이나 출장에 대한 영수증 같은 경우에는 의뢰인이 직접 준비가 가능합니다. 이외에 회사 제출용 자료로는 사진으로만 찍어주셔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업무 내용이 유출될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는 심리기관에 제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 회사 정보가 유출되긴 어렵고 심리기관에서 음주 사실을 회사 측에 전달하진 않으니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 의뢰인은 구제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네이버 TV나 유튜브에서 모두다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자세하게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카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수많은 사람과 그 가족이 음주운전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음주운전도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한 범죄에는 중한 처벌을 주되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음주운전자도 한 가정의 가장이자 소중한 삶을 이어가야 하는 평범한 우리 이웃인 까닭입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